사람마다 얼굴도 다르고 한 사람한테서 나타나는 색소도 다르고 결국에는 그 색소들의 레이저 반응도 제각각입니다. 일련의 프로세스 자체를 고객분들이랑 지속적으로 맞춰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사회의 주역이 되었다 싶었는데 거울 보다 보니 기미도 올라오는 것 같고 주름도 깊어지는 1970년대생들, 너튜브, 인별그램, 블로그 등등에서 여러 쏟아지는 정보 속 오히려 혼동이 오기도 하죠. 그러면서도 가끔은 나름 공부하시고 병원을 내원하시기도 하는데 막상 공부한 거랑 다를 때 또 멘붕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내원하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그리고 실제로 피부과 의사들과 고객분의 접점을 찾아가는 면담에 대해 내원하시는 주요 요인별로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이것만은 꼭 챙기세요. 피부과 시술 200% 효과 낼 수 있는 꿀팁, 피부과 전문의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김명환 원장님의 초대를 받고 진행을 맡게 된 MC 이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명환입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출발해볼까요? 많이 하시는 질문 중 첫 번째 질문이 저 얼굴에 잡티 빼러 왔는데 이거 한 번에 뺄 수 있는 거죠? 혹은 IPL 받으면 되는 거죠? 입니다. 의외로 이렇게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실제 이렇게 내원하시면 그 면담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실제로 여러 채널로 또 근처에 계신 이웃분들 영향으로 내원 전에 미리 정하고 오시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탄력 개선, 리프팅 시술과 달리 색소는 대부분 긴 치료 시간과 전체적인 접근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도 사람마다 꽤 다를 것 같은데요. 긴 기간, 또 전체적인 접근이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뜻일까요?
예를 들어서 30대에서 50대의 여성분들, 특히 1970년대생들이 흔히 말씀하시는 잡티로 오는 경우 저는 IPL, CO2 레이저 혹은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열이면 열 다 베이스에 기미가 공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흔히 말씀하신 잡티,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색소, 기미, 일광흑자, 점, 주근깨 등이 혼재되어 있는 경우를 말하게 되고요. 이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기미입니다. 기미는 지나치게 레이저를 세게 하면 또 진하게, 약하게 하면 효과가 없고, 그래서 적절하게 해야만 하는데 그 적절하게 하는 게 한 번에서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레이저 당시 한 번 할 때의 출력뿐 아니라 전 세션의 레이저 강도, 그 또 전에 전에 레이저 세션의 강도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매번 누적된 레이저 효과를 파악하고 진행할 때 세션의 강도, 지름 등을 조절하는 것들이 성패에 절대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기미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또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대신 기미라는 공통 변수에 대해서는 토닝이라는 대응책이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이 기계가 레블라이트 장비인데 제가 직접 조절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여기에 여러 숫자가 적혀 있죠. 헤르츠도 있고 뭐 파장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거는 레이저의 에너지 정도를 나타내는 거고, SI로 바뀌면서 handpiece가 0.1mm 단위로 바뀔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7.1, 7.3 이렇게 올라가죠. 지름을 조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너지 레벨도 조정이 가능하고요. 지름을 세팅해 놓고 에너지를 이렇게 낮추거나 또 지름을 작게 해서 에너지를 약간 높여서 진행하거나, 이렇게 변화의 폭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꾸준히 내원하시는 고객분들 피부 상태에 맞춰 나가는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토닝에 대해선 제가 말씀드린 자료가 유튜브에 꽤 있는 편이고요. 결국 유튜브를 보셔도 직접 레이저를 받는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얼마나 어떤 스케줄로 갈지는 충분한 면담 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듣다 보니까 결국 토닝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처음 말씀드린 대로 1970년대 여성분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색소로 오시는 많은 분들이 해당되어서 토닝만 있는 것처럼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연배가 있어서 피부 표면보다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융기되는 형태에 생기는 지루각화증, 일명 검버섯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토닝 레이저만으로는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보통 딱지가 올라오는 레이저를 쓰게 되고 CO2 레이저가 대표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보통 말씀하시는 한 번에 딱지 쫙 올라오고 깨끗해졌다는 그런 거군요. 그런데 딱지가 생기면 까무잡잡해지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딱지는 한 번에 쫙 올라오지만 한 번에 쫙 깨끗해지지 않고 그대로 시커멓게 돼서 다시 저한테 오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딱지가 잡히는 타입의 레이저도 사실 종류가 많고 또 case by case라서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토닝보다는 피부에는 손상 주는 정도가 심한 편으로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레이저를 선택할 때 있어서는 아주 아주 선택과 집중을 하지 않으면 내가 예뻐지려고 레이저를 받은 건지 아니면은 레이저를 받기 위해서 레이저를 받는 건지 하는 그런 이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제가 같은 질문을 고객분들한테 거꾸로 해드리기도 하는데, 레이저를 받으러 오셨어요? 아니면은 예뻐지러 오셨어요? 이겁니다.
둘 다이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러면 다시 화제를 돌려서 전체적으로 레이저를 해야 하는 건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 역시 토닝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토닝을 받다 보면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깨끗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통상 레이저는 병변보다는 넓게 쏘기 때문에 피부 병변 주변에 피부톤이 밝아지게 되고, 또 레이저를 안 받은 부위와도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됩니다. 결국 미용적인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권해드리게 됩니다. 딱 눈에 띄는 거 하나인데 토닝 안 하면 안 될까요?
그냥 한 번에 빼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런 데 있어서는 저도 충분히 공감이 가는 부분입니다만, 이게 하필이면 30에서 50대 여성분들한테 광대 주위에 있다 이러면 딱지 잡히는 레이저로 잘못 건드렸다가 결국에 다시 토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부지기 있습니다. 그래서 토닝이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또 개인마다 다르다고는 하는데 들어보면 결국 다 토닝이네, 뭐가 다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쉽겠죠. 그래서 고객분들이 구체적으로 알기에는 굉장히 전문적이고요. 그래서 많이들 하지만 또 제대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기도 한 게 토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김명환 원장님과 색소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사람마다 얼굴도 다르고 한 사람한테서 나타나는 색소도 다르고 결국에는 그 색소들의 레이저 반응도 제각각입니다. 그런데 그냥 의사 면담 없이 바로 레이저 2회 색소 프로그램 결제해서 의사가 고객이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하는 걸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피부과 전문의로 제가 색소를 어느 정도 봤다 싶은데도 사실은 그런 게 쉽지가 않거든요. 게다가 그 과정이 초반 몇 번에는 잘 확인도 안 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사진 찍어서 경과도 확인해 봐야 되고, 일련의 프로세스 자체를 고객분들이랑 지속적으로 맞춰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설령 쌍둥이가 레이저 토닝을 받았다고 해도 토닝 프로세스는 차이가 날 수 있는 겁니다. 아마도 그런 면에 있어서 제대로 된 레이저 토닝을 잘 하시는 선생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피부과 전문의 사이에서도 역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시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꼭 이 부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토닝 고민 많이 하는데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색소에 대해서 궁금하신 질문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원장님께서 직접 답변 주신다고 하니까요. 댓글로 궁금하신 질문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늘 진행을 맡은 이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